아파가지고 허리 MRI를 찍어봤는데 생각보다 디스크가 나쁘지 않고 괜찮아 보여요. 근데도 통증이 심하면 이 경우가 섬유륜 파열인 경우가 있거든요. 쉽게 얘기하면 무슨 말이냐면 디스크가 이렇게 있으면요, 이 디스크를 감싸고 있는 막이 찢어지게 되면 이것 때문에 이제 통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. 요거를 여기 오늘 보이는 이 토마토를 이용을 해가지고 알기 쉽게 설명드리고 이 경우에 어떻게 치료를 하면 좋고 예방을 어떻게 하는지까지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보이는 이 토마토가 실제 몸속에 있는 디스크랑 되게 좀 비슷해요. 뭐가 비슷하냐 하면, 자, 디스크를 이제 감싸고 있는 섬유륜이라고 하는 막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이제 막이 있는 거고요. 근데 이 막이 튼튼할 때는 토마토 알갱이나 뭐 즙이나 이런 게 나오지가 않고 딱 안에 잘 들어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자, 이렇게 너덜너덜하게 되면 여기 보이는 것처럼 섬유륜이 찢어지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찢어지게 되면 어떻게 되냐 하면, 자, 이렇게 건강하고 디스크가 튼튼할 때는, 자, 이 위아래로 요게 허리에 이제 압력이 가해지는 거예요. 이렇게 딱 압력이 가해져도 안에 있는 과즙이나 토마토 알갱이가 터져 나오지 않죠. 이렇게 웬만큼 세게 눌러도 안 터져 나오는데, 자, 여기 보이는 것처럼 겉에 있는 섬유륜, 그러니까 이 껍데기가 찢어지게 되면, 자, 이렇게 압박을 가하면, 자, 여기 보이죠? 이런 식으로 이 과즙이나 알갱이가 툭 하고 터져 나오잖아요. 자, 이게 바로 여러분의 디스크가 손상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.